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부로 단계적 일상회복, 이른바 위드코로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틀 전부터 내년 일월까지 삼 개월에 걸쳐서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침들이 발효되었습니다. 뭐 백신 패스가 생기고 뭐 카페나 식당에는 운영 제한 시간이 사라졌고, 운영 시간 제한이 사라졌고, 어, 사적 모임이나 다중이용 시설에는 인원 제한이 해제가 되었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필워십 같은 경우도 사실상 제한 없는 현장 예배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혹시 작년 이월을 기억하십니까? 저희 청년 이 부에서는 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틀 동안 교회에서 수양회를 기획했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는 예배하고 또 토요일에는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발표가, 집합금지 명령 발표가 이십일일 오후에 나는 바람에 이십일일 예배까지만 하고 이십이일부터는 아무 순서도 진행하지 못했던 그런 웃지 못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중간중간 교회 예배당 문이 열리긴 했지만 상당 기간 동안은 닫혀 있었고 오프라인 소모임은 불가능했던 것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날짜를 세보니까, 아, 물론 디데이 계산기의 힘을 빌려서 세보니까 육백십구 일이더라고요. 저는 이 시기를 코로나 시대라고 불러보려고 합니다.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이 코로나 시대 육백십구 일 동안 우리 신앙생활은 얼마나 변화가 있었을까요? 집합금지 명령이 강력하게 내려지면 어쩔 수 없이 예배당에 오지 못하는 때가 있긴 했지만 우리는 의외로 그 시간들을 잘 보냈습니다. 유튜브로 온라인 예배 드리기도 하고 줌미팅 어플을 통해서 화상회의 아닌 화상 소모임을 진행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그게 언제부터 그랬습니까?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었던 작년 이월 내지 삼월부터 그랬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양상, 코로나 시대의 신앙생활의 표준은 이십 년 이월 코로나 이전의 시대에서 코로나 시대로 돌입해가는 그 작년 이월에 대부분 결정이 되었습니다. 표준이요. 그리고 그게 그 표준이 육백여일 동안 거의 유지가 되어 왔었죠. 팬데믹 기간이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개인적인 영적인 침체, 교회 생활의 위기를 이야기하시고 계시지만 그간 우리 신앙의 큰 틀은 큰 변화가 있었던 처음 그때에 크게 변화 한번 하고 그게 반복된 채 유지되어 왔습니다.
지금 온라인 양무리에 참석하는 분들은 대부분 처음 온라인 양무리가 열렸을 때 참여하기 시작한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현장 예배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분들은 현장 예배가 처음 재개되었을 때 제일 먼저 예배당으로 달려왔던 그분들이었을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그때 신앙생활의 표준을 잡지 못했던 분들은 여전히 그것들을 반복하고 있고, 어, 그것들을 처음에 표준을 정했던 분들은 그 표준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신앙을 유지해왔다는 것이죠. 작년에 팬데믹이라는 큰 변화가 생길 때 그때 처음 우리가 어떻게 반응했느냐가 우리의 그 이후에 육백 일을 결정 지은 셈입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가 잠정적으로 종말을 고하고 위드코로나 시대로 우린 돌입합니다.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일 년 넘게 재택근무를 했던 청년들, 직장인들은 이제 출근길 지옥철에 몸을 싣습니다. 학생들은 학교를 가고, 어, 제가 주말 월요일에 잠깐 시내에 나갈 일이 있어서 좀 돌아다녀 보니까 어, 거리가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주책맞게 눈물이 났습니다. 이게 벌써 일상으로 돌아가는 출발점인가 하면서요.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위드코로나 시대로 급히 지나 들어가고 있는 지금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우리는 여러 가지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짧은 삼 개월의 단계적 일상 회복의 기간이 앞으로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의 우리의 신앙을 결정짓게 될 위드코로나 시대의 표준, 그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지금 이 우리의 변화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 어느 정도까지 우리의 삶을 재조정하느냐가 지금 결정되는 그 수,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앞으로 몇 달, 몇 년간 우리 신앙생활 전체를 좌우하게 될 거란 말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동안의 신앙생활과 별다를 바 없이 이 신앙생활하는 방식을 유지한다면 몇 개월 동안, 그러면 몇 년 후까지도 그 방식은 유지될 것이고요. 혹은 우리가 이 상황에서 조금 더 후퇴하고 조금 더 타협하게 된다면 그 후퇴된 채 몇 년간을 보내게 될 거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지금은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큰 변화를 앞둔 우리의 상황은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겪게 될 상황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변화 속에서 신앙의 표준을 정해야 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진지하게 명령하십니다. 사실 제자들에게 했지만 우리에게도 명령하십니다. 어떤 맥락이었는지 어떤 명령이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그 이 시점이 언제냐면은 이십이 장을 한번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한번 읽어보죠. 시작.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백성을 두려워함이로라. 네, 오늘 본문 직후인 이십이 장에서는 뭐가 시작되었다고요? 유월절이 시작되었다고요. 유월절 언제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때, 그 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요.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인 이십사 장에서는 부활, 부활하십니다. 승천은 사도행전에서 하시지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 년여 동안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고 함께 자고 함께 사역했던 공생애 순간의 마지막은 사실상 오늘 본문이 끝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마지막이 끝나는 거예요. 지어지는 거예요, 결말이. 예수님 입장에서는 오늘 본문 이후에 있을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장이 고난을 겪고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시는 그 일련의 다이나믹한 과정이었지만 제자들 입장에서는 삼 년 동안 자기를 끌고 다니면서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이 없는 부재 상태의 절망스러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없이 스스로의 신앙을 지키고 증명해야 하는 without Jesus의 시대, post Jesus의 시대, 시대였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는 조금 어리버리해도 괜찮았습니다. 조금 믿음이 부족했어도 괜찮았어요. 아이고, 이 믿음 없는 것들아 라고 욕 조금 먹고 정신 차리면 됐습니다. 제자들끼리 누가 서로 낫네, 누가 누구보다 못하네 치고받고 싸울 때에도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교통정리해 주셨으면 그걸로 됐습니다. 바리새인 같이 영적으로 뛰어난 권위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공격할 때도 예수님이 말씀으로서 제압하시면 그걸로 해결이 되었고, 제자들은 그런 안정감 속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만 하면 됐습니다. 이전에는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게 된 겁니다. 어마어마한 변화죠. 마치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서, 코로나 이전 시대에서 코로나 시대로, 코로나 시대에서 위드코로나, 포스트 코로나로 진입하는 것처럼 큰 변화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이제 곧 체포를 앞둔 예수님의 입장에서 제자들을 볼 때 예수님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그동안 희망도 답도 없는 애들을 멱살 잡고 캐리하면서 다니셨는데 이제는 내가 체포당한 뒤에 얘들이 나 없이 믿음을 지켜야 될 텐데 이 연약한 친구들이 내가 체포된 이후에도 신앙을 유지할 수 있을까? 심지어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셨다고 하셨을 그때에도 내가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불안한 거대한 변화 앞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큰 변화를 앞두고 새로운 시대 신앙을 표준, 새로운 시대 신앙의 표준을 정해야 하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가장 먼저 예수님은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 계속, 계속 띄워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조심하라라는 표현은 헬라어 원어로 살펴보니까 뭔가 빠져들기 쉽거나 타협하기 쉬운 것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경계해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스스로 조심하되 뭘 조심하라고 합니까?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에 빠지게 될 거라고 경고하십니다. 계속 띄워주세요. 어떤 분들은 벌써 확진자가 이렇게 나, 이, 막 늘어나는데 식당이나 뭐 술집이나 카페에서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걸 보면서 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성, 성경에서는 방탕함과 술 취함과 막 놀고 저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 말세다 말세야 저것들 다 어떻게든 돼야지, 나는 술도 안 마시고 유흥업소도 안 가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안 믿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믿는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술 취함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중독이라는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술을 먹고 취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 그 밖에 모든 뭔가에 사로잡혀서 거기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그 전반적인 중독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위로받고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빠져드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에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죠. 이 시대에 우리들이 제일 몰두하고 있는 중독이라고 말하면 조금 거부감이 드니까, 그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니까 몰두하고 있는 것들, 삶에서 하루에 한 번쯤은 반복하고 있는 것들 뭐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뭐에 몰두하고 계세요? 제가 뭐 사실은 설교를 쓰다가 그럴 만한 것들을 다 나열해 볼까 하다가 아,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아예 나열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냥 여쭙겠습니다. 각자 스스로에게 한번 대답해 보시죠. 내가 몰두하고 있는 것들.
코로나 때문에, 팬데믹 때문에 지금 위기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계속해서 안 되는 걸 알면서 반복하고 과하게 하고 있는 것. 뭡니까? 위드 코로나가 된 지 삼 일째인데 일상으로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서도 아, 그래도 코로나니까, 그래도 팬데믹이니까 하면서 스스로를 정당화하면서 그것들을 반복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름의 위기라고 여겨서 우리가 그동안 중독이지만 허용했던 것들, 이제는 거리 두고 조심해야 됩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어쩔 수 없다는 핑계로 매몰되어 있던 것들, 성경에서 말하는 방탕함과 술 취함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새로운 신앙의 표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 있죠. 생활의 염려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술 취함과 방탕함만큼이나 생활의 염려를 위험한 것으로 판단하십니다. 지난 오월에 한국갤럽 리서치에서 조사한 결과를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한국인의 종교 생활에 대한 내용인데요. 저는 이제 이공삼공 세대에 집중해서 수치를 살펴봤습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전체 종교인 조사였어요. 근데 삼십 대가 이천사 년에는 전체 삼십 대 인구 중에 사십구 퍼센트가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십칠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조사했을 때에는 삼십 퍼센트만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응답했어요. 이십 대는 정도가 조금 더 심합니다. 이천사 년에는 사십오 퍼센트, 좀 비슷해 보이죠? 삼십 대랑 사십오 퍼센트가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는데 지금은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으십니까? 이십이 퍼센트만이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기독교인은 더 적겠죠. 제가 그래서 갤럽 리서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기사로만 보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fact checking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계산했어요. 엑셀을 굴려가면서. 그랬더니 이십 대의 십사 퍼센트 미만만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종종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회사나 학교에서 크리스천 찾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실제로 맞았던 거예요. 실제로 크리스천들이 청년 세대에 많이 없습니다. 이공삼공 세대 중에서 아무 종교를 가지지 않는 사람의 비율은 삼, 칠십 퍼센트가 넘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은 팔십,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런데 진짜 흥미로우면서도 충격적인 지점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대체 그들은 왜 신앙을 가지지 않을까?
저는 처음에 어, 교회의 배타적인 신앙 때문에 혹은 일부 교인들의, 일부라고 말하기도 좀 모한 상당수 교인들의 도덕적인 실패, 윤리적인 흠결 때문에 교회에 실망을 하고 불신하여 교회를 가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내용들이 많을 줄 알았어요. 그렇게 응답한 사람들이 많을 줄 알았습니다만 전체 비율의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뭐라고 대답했냐면, 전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냥 관심이 없어서, 바빠서 라고 대답했습니다. 내가 먹고 살기에 도움이 되지 않고 신앙을 가져봐야 사는 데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으니까 관심조차 없는 사람들이 우리 청년 세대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의심병이 도졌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입니다라고 대답했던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 역시도, 십몇 퍼센트 되는 크리스천들 역시도 이 대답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우리가 생계의 위협을 받고 생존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회사에서 월급을 받는 직장인들의 사정은 나은 편입니다. 하지만 자영업을 하시고 계신 분이나 문화예술 공연계에 일하고 계신 분들은 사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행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신앙생활을 유지하고 내 믿음을 지키기 이전에 생계와 생활을 우선하는 그 트렌드 속에서 일 년여, 일 년 반여 동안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녹화본으로 대체하고 그것도 현장으로 라이브로 참여한다고 하더라도 일부러 늦게 들어가서 일 점 이오 배석, 일 점 오 배석으로 앞에 돌려서 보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지는 거죠. 그 시간도 아깝다는 거죠. 양무리 모임은 내게 직접적인 도움이 되지 않으면, 재정적인 도움이거나 실질적인 인맥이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옵셔널한 것으로 여겨져서 포기하고 이탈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득을 얻지 못하면 신앙생활이고 뭐고 과감하게 버려버리는 크리스천들, 생활의 염려, 나의 필요가 나의 신앙보다 앞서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생활의 염려, 나의 필요보다 스스로를 지키라고, 그것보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먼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그런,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투성이고 그런 모습들밖에 없는데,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밖에 없는데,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왔는데 어떻게 그런 것들을 멀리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를 지킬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질문이 당연히 들죠. 삼십육 절에 해답처럼 보이는 구절이 있습니다. 삼십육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기도하고 깨어 있는 것만이 우리를 스스로 조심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도 기도할 만큼 기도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걸 꽤 잘 해왔는지도 모릅니다. 일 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이, 얼마나 절실히 기도했습니까? 코로나십구 팬데믹 종식을 위해서 백신과 치료제의 재빠른 개발과 백신 접종률의 그 높아지는 상황들을 위해서 이 사회가 안정되도록, 이 땅이 회복되도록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습니까? 그런데 상황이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백신 이 차 접종 완료율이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는데 이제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돌파 감염이 막 일어난다고 하고 여전히 치료제는 눈앞에 보이지 않고 어제 오늘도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것들이, 우리가 그토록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우리의 기도는 무용한 것으로, 쓸모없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도 당연합니다. 사실 이런 기분, 이렇게 학습화된 무력, 학습화된 무력감, 학습화된 패배감이 우리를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에이, 기도해도 안 되던데. 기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래서 기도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많죠. 근데 여러분, 기도는 왜 하는 걸까요? 기도의 목적은 뭘까요? 삼십육 절에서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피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주어질 큰 변화, 재앙, 재앙과도 같은 그 어려운 변화에서 흔들리지 않고 인자, 그리스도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요. 기도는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자, 그리스도, 즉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있기 위해 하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물론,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우리 힘으로는, 우리의 지혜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의 어, 그 해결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도와달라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만 그게 궁극적인 기도의 목적이 되지는 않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은 언제 기도하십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것저것 방법을 알아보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을 계획을 세워놓고서 대책을 다 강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양념 조금 뿌리듯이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그 문제가 발견된 즉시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까? 거기에 우리 삶의 주권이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때로 전자인 경우가 많죠. 해볼 거 다 해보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어 라면서 성경에는 있지도 않은 고사성어를 대가면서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이 우리에 있다고 여기, 우리에게 있다고 여기지 않고 모든 삶의 결정과 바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연습, 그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 그 자체가, 기도하는 것 자체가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증명하는 외침입니다. 그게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셨던 그 명령이었고, 급변하는 상황 속에 놓여있는 우리에게 오늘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한가운데 서 있는 수요필워십 예배자 여러분, 잠깐만 눈을 감고 지난 이십 개월 육백십구 일을 한번 반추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앙 어땠습니까? 우리 삶은 어떤 모양이었습니까? 하나님 경외하고 믿음으로 굳게 선 모습이었습니까? 아니면 적당한 분위기에 맞춰서 흘러 떠내려가는 신앙이었습니까? 시선을 미래로 돌려서 이제 앞으로 열리는 위드코로나 시대 단계적 일상회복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될까요? 아, 이제 교회 현장 예배 가능해졌으니까 교회 가면 모든 게 해결되겠지라고 어, 나이브한 신앙을 가져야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뭔가 우리의 삶을 재조정하고 뭔가를 시작해봐야겠습니까? 전혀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당부를 우리가 기억합시다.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를 멀리하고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기도합시다. 기도는 우리의 삶의 핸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입니다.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여러분이 가는 모든 것을 기도의 처소로 만드십시오. 내가 눕는 침소, 내가 공부하고 일하는 책상, 내가 이동하는 모든 차, 그 모든 것을 기도의 장소로 만들고 기도로 채우십시오. 또 우리에게는 공동체 기도의 자리가 열려 있습니다. 지금 필워십이 끝나고 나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청년 일 부는 온라인 기도 모임으로, 청년 이 부는 중보 기도 모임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장년부는 금요 기도회에 매주 모여서 뜨겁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스스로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니다.
큐티 새벽 기도회도 있습니다. 우리에겐 기도의 자리가 없지 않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여력과 시간과 그 모든 것들이 주어져 있지 않은 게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새로운 시대로 들어갈 준비가 아직 되지 않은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신앙을 기도함으로 열고 그 기도함으로 채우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증명하며 새로운 변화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는 우리 수요필워십 예배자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